망망대해 복잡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우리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훌륭한 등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트 매매를 지향하는 증권 전문가 김사부 마스터입니다. 네, 최근 이천십팔 년 주식시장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바람과 달리 많이 어려운 국면에 있습니다. 네, 과거 사례를 좀 보자면은 우리 대한민국 내부 변수에 의해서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아이엠에프라는 전대미문의 아주 어려운 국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보란듯이 다음 연도에 장세가 다시 상승세로 어, 돌아섰던 그런 과거 증시 경험이 있고, 또 한참 시간이 흘러서 이천팔 년에는 리만 사태라는 외부 변수에 의해서 역시나 어려운 대금융위기 장세를 겪었지만 그 후 이천구 년 이후로는 다시 장세가 살아나서 기술적 복원력을 가졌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금은 미중 무역 전쟁에 의해서 어려운 국면에 있지만 우리 주식시장은 다시 어, 상승 국면으로 돌아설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여의도 증권사 티비 활동을 시작으로 주식 투자 전문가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 청인투자그룹에서 일 등 전문가답게 항시 좋은 종목으로 멋진 수익 보여드리는 것을 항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김사부 클럽은 단기 매매 및 수익 매매를 좋아하시는 회원님들께 어울립니다. 시장 트렌드에 적합한 value주 발굴, 차트 및 quant 분석으로 스몰 캡주 발굴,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식시장은 변동성의 영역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물론 상승장도 있고 하락장도 있습니다. 예, 하지만 장 상황에 따라서 목표 수익률은 다를 수 있지만 벤치마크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 월등한 수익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교육, 예를 들면 시황 분석, 업종 분석, 차트 분석을 통한 주식 투자 자립성 확립을 역시 저희 김사부 클럽을 통해서 배워나가실 수 있으십니다. 네, 주식 투자는 경기 흐름에 따라 결정되는 수익률 게임입니다. 아, 투자 이익은 시장 상황에 대한 정확한 판단, 그리고 시대 흐름에 맞는 산업 부분에 대한 올바른 투자, 그리고 올바른 주식에 투자했을 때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이렇듯 주식은 올바른 경기 흐름을 보는 맑은 눈과 시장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명석한 두뇌가 있다면 남들보다 훨씬 큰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장인 것입니다.
시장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시장에 맞춰 공격적인 그리고 적극적인 투자를 해보신다면은 좋은 결과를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저 김사부 마스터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